이렇게 해서 육각형 만들었죠? 만들었으면은 정면에다 스케치 잡으세요. 정면 스케치. 정면 스케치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스케치. 잡으셨나요? 정면 스케치. 그 다음에 여기 육각형의 중간점을 잡고 수직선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얘는 참조선이에요. 참고로. 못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이면 안 돼요. 중간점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끝점을 자꾸 흔들어 봐요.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안 움직여야 됩니다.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면 이제 이렇게 보세요. 여기 보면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거주시고, 대각선. 그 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닫아주셔야 되는 식으로 이렇게 모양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치수는 이제 여러분들 임의대로 막 하시는 거예요. 도면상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얼마를 집어넣을 거냐? 자, 치수를 집어넣어 봅시다. 우선 여기 요 모서리와 요 오른쪽 점의 거리는 0.5. 그 다음에 이 모서리와 요 밑에 모서리의 거리는 1 정도 줄게요. 1. 1? 아, 1 너무 작네. 2 정도 줄까? 2? 2? 이 정도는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2는 좀 크다. 1.5가 낫겠네. 그럼 1.5로 합시다. 1.5. 1.5 정도 집어넣어 가지고요. 요 대각선 위치 좀 잡아주세요. 다른 거는 위치 안 잡아도 돼요. 요 대각선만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 0.5에 1.5 세팅해 주시고. 다 끝나셨으면 이제 대칭 복사. 그래서 연결된 곡선으로 세팅해 주시고 얘를 잡으세요. 싹 잡히게. 그 다음에 중심선, 요 가운데 선 잡으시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어주시면 돼요. 넘겨주시면 됩니다. 대칭 복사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 끝나셨으면 이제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 명령을 집어넣으시고요. 이 도형 선택하세요. 도형 선택하셨나요? 그 다음에 벡터 지정 누르신 다음에 여기 요 파란색 화살표 있죠? 얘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셨나요? 그 다음에 점까지 지정을 해. 점이 안 잡히나 봐요. 그리고 요 점 있죠? 여기 원점. 이 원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여기 원점. 가운데 센터점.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 겁니다. 한 바퀴 도나요? 자, 부울에 가셔가지고 빼기. 없음을 빼기를 바꿔주시고, 일단 노란색 잡혀야 됩니다. 이렇게 잡힌 상태 확인. 그럼 이렇게 커팅이 돼요. 그럼 요게 이제 도면상에 있는 모양 그대로 만들어 준 거예요. 아, 근데 여긴 치수가 나와 있구나. 이렇게 입체도 보니까 치수가 나와 있었네요. 치수는 17파이였네. 17파이. 그럼 다시 수정 좀 할게요.
다시 여기 스케치 편집 들어가세요. 스케치 편집. 여기 치수가 지금 나와 있어요. 여기 치수를 17파일이니까 8.5가 되겠네, 그죠? 8.5. 가운데 요 중심, 요 가운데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요 높이가 얼마냐면 8.5. 8.5로 해주시면 되겠는데, 그러면 여기가 1.3. 여기 잠깐 보세요. 여기를 1.3으로 하세요. 1.3. 1.5 말고 1.3으로. 그러면은 깔끔하게 도면하고 똑같이 완성이 됩니다. 0.5에 1.3. 다 됐으면은 스케치 종료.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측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면에 있는 입체도와 똑같죠. 모양이. 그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다 됐으면은 요것도 선 숨겨주시고 저장. 그 다음 2차로 이제 홈을 좀 팔게요. 홈도 마찬가지로 스케치 눌러주시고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우선 사각형을 하나 그리셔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도 하나 필요해 보니까 중심선도 하나 그려주셔야겠고, 참고로 중심선이라 하면, 자, 중심선이라고 하면은 얘는 고정이 돼야 돼. 고정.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치수를 뽑아야, 우선 안쪽 치수가 8mm니까 4. 얘는 현재 위치가 4로 잡혀 있어야겠고, 그 다음 요 사이 거리는 3. 아이고, 여기 좀 구속 들어가가지고 3이 안 먹네요. 여기 지금. 그래서 다시 치수 3mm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들어가야 돼. 이 부분 여기 직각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 이런 식으로 각도가 들어가 주는데, 각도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여기가 3mm네. 잠깐만, 치수 잘못 집어넣네. 여기가 3이 아니고 요 밑에가 3이네. 여기가 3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각도를 넣어주셔야 돼. 각도는 30도죠. 그래서 요 사이 거리가 30도, 반대쪽 60도가 되겠네. 60도. 이렇게 이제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60도, 그 다음에 나머지 30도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회전 컷 하시면 돼요. 회전 컷. 아니면 필렛까지 주고 할 거예요? 필렛은 R1. 여기 R1까지 주고 다 끝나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자, 얘도 회전이죠. 그래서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축 벡터 지정, 그 벡터 방향 지정해 주시고, 마지막 점은 센터. 센터 위치를 짜고 찾아가지고 찍어 주셔야 돼. 이렇게 한 바퀴 돌죠? 그래서 확인. 이렇게 해서 커팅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끝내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자, 이제 새로운 것도 배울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새로운 거 배우시면 거의 다 배웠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기본적인 금형 설계는 제작이 가능해요. 초급 설계 가능합니다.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뭘 배울 거냐? 거기 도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릴 구멍 들어가요. 드릴 구멍. 그래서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려요. 파이 4짜리. 파이 4짜리 구멍이 뚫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쯤에도 수직 방향으로 또 파이 4짜리 구멍이 뚫려요. 총 두 개의 구멍이 뚫립니다. 그 구멍 뚫는 작업 좀 진행을 할게요. 자, 잘 보세요, 이제. 자, 우선 명령어는요. 여기 구멍이라는 명령어 있을 거예요. 회전 옆에 구멍. 구멍이라는 명령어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점을 찍으라고 그래요. 점. 점은요, 우선 작업 평면을 같이 겸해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원점 있죠. 센터점. 이 단면에 센터점을 찍으세요. 거기가 이제 위치가 잡힌 거예요, 지금. 딱 잡힌 겁니다. 위치가 딱 잡히자마자 여기 뜨죠. 혹시 여러분들 창 뜨나요? 이거 구멍이라고? 이렇게? 떠요, 안 떠요? 떠요? 뜨시죠? 뜨게 되면은 우선 일반 구멍 잡아주시고, 일반 구멍 잡았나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단순이라고 해서 단순. 단순 잡아주시고, 잡았나요? 단순? 근데 잠깐만, 이거 잡힌 거야? 안 잡힌 거야? 이거 마음에 안 드네. 그 다음에 직경은 몇이죠? 4죠? 4로 바꿔주시고, 4. 4 잡으셨나요? 직경 4. 그 다음 바디 통과. 값이 아니고 바디 통과예요. 바디 통과 잡아주시고. 여기 옆에 있는 역삼각형 눌러주시고 바디 통과가 이렇게 뜹니다. 됐죠? 그 다음 빼기. 빼기 해주시고 확인. 그러면 구멍이 뻥 뚫린 거예요.
자, 구멍 뚫린 거 확인됐나요? 자, 그리고 구멍 뚫린 거 보고 싶어요. 아우, 교수님 저 구멍 뚫린 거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이때는 view 영역 가세요. View 눌렀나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단면 편집이 있죠. 단면 편집 눌러요. 그럼 이렇게 뜨죠? 미리 보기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인가요? 그 단면 요거? 안에 보이려면. 원하는 방향 맞아요? 달라요? 다르면은 요거 여기 평면 있죠? 요거 눌러보세요. 요거 눌러보시면 방향이 뒤집혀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눌러보세요. 여기 평면이라 써있는 거. 그래서 맞다 싶으면 확인 버튼 누르세요. 맞는 위치를 확인 버튼 누르시면 여기 볼 수가 있어요. 단면 안에 내부 구조를. 다 이상 없으면은 요거 단면 클리핑을 노체크 하시면 원상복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저장하시고 우선 보는 방향 등각보기 눌러주시고 보는 방향 등각보기. 그 다음에 데이터 가세요. 데이터 평면. 데이터 평면 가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작업 평면을 정면 잡으세요. 정면. 작업 평면 정면 잡아주시고 자, 이거 확대 좀 하셔가지고 정면 잘 잡으세요. XZ. 그 다음에 원통면 찍어요. 그럼 이렇게 작업 평면 잡힐 거예요. 딱 알맞게. 이렇게 작업 평면 완성. 자, 끝나셔서 구멍 누르시고요. 마우스 포인트를 여기 요 작업 평면 있죠? 작업 평면 갖다 놓으시고 한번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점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점 하나 찍을게요. 이렇게. 그럼 점 하나 생긴다, 이런 식으로. 점 두 개 생겼나? 두 개 생겼나 보다. 여기도 하나 생겼네, 지금 보니까 점이. 여러분들 혹시 점 두 개 생겼나 보세요. 요것도 점일 거예요. 이제 뭐 요 점도 아닌가? 원래 전 버전은요, 이렇게 점이 생기거든요. 근데 얘는 점인지 아닌지 헷갈리네. 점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넘어갈게요. 점 하나 찍으세요. 찍으셨나요? 혹시 점 찍으셨으면은 다시 view 전환 눌러주셔가지고 위치 잡아주시고, 얘를 이제 위치 잡아주시는 거, 요거 점을. 그러면 치수기입 하셔야겠죠? D 누르신 다음에 치수기입. 우선 도면을 보시면 얘가 16이에요. 여기 이제 16. 그래서 여기 왼쪽에 그 원점을 기준으로 16 엔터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점이랑 얘가 수평 구속이죠. 구속을 주셔야 되는데 점이 잘 안 잡히네요. 그죠? 이럴 때는 요 축이지, 축. 축이랑 점을 찍어보세요. 이렇게. 구속이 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점을 잡아야 돼. 점이 안 잡히면 여기 축을 선택해. 축, X축. X축 선택하시고 점을 찍은 다음에 여기 구속, 일치. 딱 달라붙어요. 이렇게. 요 라인 딱 달라붙는 거죠. 그렇게 해서 구속과 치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 끝나셨으면 종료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반 구멍, 그 다음에 점 지정 됐고, 그 다음에 면의 수직, 단순, 그 다음에 직경은 4, 바디 통과, 빼기 확인. 이렇게 구멍 뚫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 됐으면 datum 숨겨주시고, 그 다음에 또 바디 또 커팅 하세요. 그러니까 단면 하세요. 단면. 전체 바디를 커팅한다. view 누르신 다음에 단면 클리핑. 이렇게 하면 이제 실제 도면과 똑같아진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 다 된 줄 알았는데 안 됐네요. 보니까 어디가 안 됐냐면 필렛 안 줬어요. 여기 여러분 필렛 줬나요? 여기? 저는 아니요. 필렛 안 줘가지고 R0.5 들어가네요. 지금 R0.5 fillet 좀 주겠습니다. 여기죠? 여기 0.5 필렛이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또 있네요. 여기 정면 보기 하신 다음에 정면 보기 여기 구멍 좀 뚫으세요. 여기 지금 R0.5 구멍 하나 뚫려 있네요. 반만큼. 그래서 스케치 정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원 하나 그리시고요. 센터에다가 원은 파이 1, 파이 1짜리 원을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보조선 좀 그려야겠네요. 여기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얘는 참조선. 그 다음에 이 수평선의 끝점에다가 이제 구속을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구속을 줘서 일치를 시켜주시고. 뭐라? 일치가 안 돼.
자, 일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치수 기입할게요. 치수가 얘가 42mm 집어넣으시고, 그러면 이제 원이 이렇게 딱 달라붙습니다. 이 상태에서 양쪽 방향으로 돌출 컷 하시면 되겠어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원을 선택해 주시고 양방향 대칭으로 해서 빼기로 해가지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커팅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끝내주시면 되겠어요. 다 된 거고요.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하세요. View에 객체 디스플레이 편집 가셔가지고 색깔 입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끝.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시고 다시 모델 등각 12가 되겠네요. 등각 12. 자, 우선 판때기 모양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스케치 눌러주시고 XY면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그 다음 대각선을 이용해서 가로가 120에 세로가 80 정도 되는 직사각형 하나 그려주세요. 가로가 120, 세로가 80. 이렇게 된 사이즈예요. 이렇게 해서 치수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돌출 있잖아요. 돌출을 20mm 정도 하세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20mm. 방향은 상관없어요. 위로 하든 아래로 하든 상관없으니까 돌출 20mm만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로 120, 세로 80에 돌출 Z축 방향 20mm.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좀 해주시고요. 모델링 작업을.
120에 몇이라고?
120에 80에 20.
네.
자, 120, 가로가 120이에요. 그 다음에 세로가 80이고 높이가 20. 자, 여기다가 이제 다양한 구멍들을 뚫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만한 구멍이 뭐가 있냐? 우선 드릴 구멍, 그 다음 두 번째 탭 구멍, 세 번째는 counter bore, 네 번째는 막 counter sinking, 뭐 여러 가지 이런 종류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한번 뚫어보자고요. 사실 counter sinking 같은 경우는 잘 안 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쓰는 건 counter bore, counter sinking 말고 counter bore, 그렇게 이제 많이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우선 드릴 구멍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 드릴 구멍. 자, 아까 구멍 명령어 있잖아요. 자, 구멍 명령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윗면을 찍으세요. 윗면 클릭, 작업면.
그럼 점을 찍으라고 나오는데 원래 이렇게 점이 이렇게 찍혀야 돼요, 사실은. 원래는 통상적으로 점이 이렇게 찍히거든요. 근데 아까는 아마 데이터 면이라서 아마 점이 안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점이 하나가 생깁니다. 면을 찍게 되면. 여러분 점 생겼나요 혹시?
네.
생겼으면은 이 상태 치수 수정하세요. 치수는 25에 25 잡아주세요. 그래서 밑에 기준으로 할게요. 밑에 기준으로 해서 가로가 25, 그 다음에 세로가 25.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가로 25, 세로 25. 그래서 가로 25, 세로 25 치수 넣어주시고요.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어이구, 이거 지금 메모리가 딸리나 보네. 저기 일반 구멍 있잖아요. 자, 일반 구멍을 눌러보시면 드릴 크기 구멍, 나사 간격 구멍, thread 구멍, 구멍이 쭉 있어요. 그래서 일반 구멍보다는 드릴 크기 구멍을 좀 많이 쓰겠죠. 요거는 이제 드릴 전용이에요. 드릴 전용. 드릴 전용을 눌러주시고요. 드릴 크기 구멍. 그 다음에 면의 수직 됐고. 자, 우선 크기는 규격이 있는데 우선 우리가 필요한 규격을 찾아 써봅시다. 예를 들어 뭐 6.75, 6.75, 6.8 정도, 6.8 정도 되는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6.8 정도면 이제 M8 탭 낼 때 쓰는 드릴 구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니면은 뭐 6.9짜리 쓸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선택사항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바디 통과잖아요, 기자. 근데 드릴 구멍은 바디 통과보다는 깊이를 넣는 게 좋죠. 깊이는 한 12mm 정도, 12mm 정도 넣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드릴 표시가 돼 있죠, 바닥에. 이런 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 드릴 구멍은. 요게 없으면은, 이런 거 없으면은 굳이 이걸 할 필요 없이 일반 구멍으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바닥에 이런 드릴 자국을 남겨주기 위해서 이런 드릴 옵션 기능을 쓰는 겁니다. 다시 확인. 이렇게 해서 드릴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게 되면 자동으로 모따기가 되죠. 얘는 여기 다시 드릴 구멍 가보시게 되면 매개변수 편집. 자, 다시 드릴 크기 구멍에 매개변수 편집 가보시게 되면 여기 밑에 옵션 기능이 있어요. 시작 모따기, 끝 모따기. 이거 보이시나요? 시작 모따기, 끝 모따기. 밑에 옵션 기능 중에 거기에 내가 모따기를 하고 싶으면 그 모따기 기능 쓰시면 되고, 나 모따기 하기 싫다 그러면 이걸 노체크. 노체크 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모따기가 사라지죠. 이렇게.